안녕하세요, 흑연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제 이렇게 데빌스 하트라는 게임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일단 어제 제가 또 생방송을 진행을 했죠. 생방송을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심장도 찾아드리고 그리고 같이 레이드를 하는 그런 영상을 찍었었는데 <clears throat> 오늘도 한번 레이드를 시청자분들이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 전에 지금이 할로윈 이벤트죠. 저의 이 chainsaw skin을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네, 어떻게 바꾸냐? 저는 지릅니다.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Yes. 바로 샀습니다, 지금. 왜 안 사지지? 근데 제가 찾아봤는데 하이브리드가 있으면은 지금 구매를 못한다고 하거든요. 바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로벅스로 구매할게요. 하이브리드가 있어서 그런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사볼게요. 네, 구매가 됐네요. 자, 이렇게 할로윈 체인소맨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 좀비 레이드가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난이도가 아마 좀 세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 제가 어제 좀 좋은 것들을 좀 많이 뽑아놨기 때문에 일단은 난이도 자체는 좀비 레이드가 아무래도 일단 20레벨 이상부터 할 수 있는 그거라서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난이도 자체는. 그럼 잠깐만요. 이놈? <clears throat> 해봐야겠죠? 참고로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피가 찹니다. 여기서 공격을 하면은 피가 차요. 아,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피가 찬다는 게 HP가 찬다는 게 아니라 이 체인소맨을 변신하고 있는 변신을 유지하게 해주는 이 피가 찬다는 말입니다. 스킨 되게 이쁩니다. 일단 이거 써주고 일로와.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좀비 레이드만 한번 해볼 거고, 왜냐면 이게 사실 레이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런 걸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스킨 자체는 되게 이쁘다. 로벅스의 값어치를 한다. 아무래도 제가 흑우다 보니까 이런 로벅스로 살 수 있는 것들은 굳이 노가다로 안 하거든요. 아, 아파. 일로와 임마. 아, 생각보다 좀 아픕니다. 얘네 이게 계속 아프죠? 일단 이렇게 해주고, 이게 저주의 검인데, 저주의 검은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자동 타겟팅이 됩니다. 이거를 총 3번 맞추면은 저의 수명이 조금 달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멋있죠? 콤보 응용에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죽이자. 그렇지. 이렇게 죽여주고, 웨이브가 한 개밖에 안 남았죠. 아우, 뭐야 얘 또. 이렇게 좀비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천둥 내려치기. 나 죽겠다, 죽겠다. 잠깐만. 이건 잠깐 조금 도망을 쳐줄게요. 체인소로 변신하면은 피가 늘죠. 아, 좋아. 오케이. 이거 해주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마지막 보스가 나오는데 이 녀석을 죽이면 되거든요. 이 녀석을 죽이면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난이도는. 저 내려치기만 좀 피하면 되는 정도? 자, 이렇게 스킬 써주면서 잠깐만, 저것만 피하면 돼. 저거 내려치기. 뭐야? 어? 원컵 났습니다 지금. 네, 일단 이렇게 오늘 좀비 레이드 한번 클리어를 해봤는데요. 네, 자, 일단 오늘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